안녕하세요. 누가복음 톺아 읽기 오늘 아흔두 번째 시간입니다. 삼십칠 절 읽겠습니다. 안나 이야기예요. 정확하게 말하면 안나 이야기가 아니라 안나를 등장시켜서 결국은 어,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죠. 아주, 아주 어린 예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안나가 어떤 사람이냐 하는 게 삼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나옵니다. 아, 요거를 바꿔야 되는데 안 바꿨네요. 잠깐만요. 요거를 삼십이, 요거를 삼십칠로 바꿔야 됩니다. B 그리고 삼십칠 절. 네. 과부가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겼더니. 예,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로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안나라는 여자가 결혼해서 칠 년 동안 살다가 과부가 되었다고 하네요. 그 당시에 유대인의 결혼 풍습에 따르면 뭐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나 조기 결혼합니다. 아기를 낳을 수 있을 정도의 나이가 되면 대개 결혼시킵니다. 그 당시에는 유아 사망률이 높기도 하고 그 인구가 또 너무 적기도 하고 그래서 후손을 많이 퍼뜨리는 게 최우선적인 에, 삶의 목표였습니다. 지금하고는 완전히 딴판이죠. 그래서 일찍 결혼해요. 그래서 아기를 낳으면 뭐 많이 죽죠. 이제 칠 년 동안 살다가 과부가 됐으니 너무 일찍 그 어려운 어, 형편이 된 겁니다. 한 열여섯 살에 결혼했다고 치고 칠 년 살았으면 스물세 살에 과부가 된 거죠.
유대 사회에서 이 과부와 고아는 특별히 보호받아야 될 대상으로 여겨졌습니다. 가장 취약한 계층의 사람들이 바로 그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부가 나이가 어떻게 됐다고 그러죠? 팔십사 세가 됐어요. 그러니까 스물세 살에 과부가 돼서 팔십사 세가 됐으니까 아, 거의 육십 년 동안 혼자 살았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자식이 있었는지도 뭐 확인되지는 않아요. 뭐, 어, 아주 특이하지 않고 일반적인 사람이었다면 칠 년 동안 결혼 생활에 아기를 몇 명은 뭐 낳았겠죠. 뭐 이 년에 한 번씩 낳는다고 한다면 한 세 명쯤은 낳았겠죠. 근데 남편이 일찍 죽은 걸 보면, 어, 남편에게 그 생산 능력이 크게 떨어질 수도 있었겠죠. 뭐 병약한 사람이었을지도 모르고, 뭐 이건 다 그냥, 음, 확실한 근거가 있는 말씀이 아닙니다. 팔십사 세까지 사는 걸 보니 장수하신 거예요. 예, 이 사람이 늘 성전에, 성전을 떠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성전을 떠나지 않았다고 하는 게 정말 거기서 그대로 먹고 자고 했다는 얘기일까요? 아니면 집은 가까운 데 있으니까 그래서 먹고 거의 이제 하루 종일 성전에서 지냈다고 하는 얘기일까? 뭐 그것까지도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평소에도 사람들의 왕래는 많았을 겁니다. 그 지역에서, 어, 고, 그러니까 예루살렘만이 아니라 유대 전체 지역에서 가장 큰 건물이고 사람들이 모이는 그 센터죠, 말하자면. 그래서 거기서 이 여자가, 어, 지낼만 했을 겁니다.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어, 두 가지 경건한 생활을 했네요. 하나는 금식이고 다른 하나는 기도였습니다. 여기 보니까 주야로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주야로 낮과 밤 가리지 않고 계속해서 금식하고 기도했다. 아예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그럼 이제 죽으니까 아주 적게 먹고, 아니면 어떤 일정 기간 금식하고 조금 몸 회복한 다음에 다시 금식하고 그렇겠죠. 뭐 물은 마셔야 됩니다. 물도 마시지 않으면 오래 버티질 못합니다. 사람이 죽을 각오를 한다면 물도 마시지 말고 음식도 이제 딱 끊어내고, 예. 그러면 가장 간단한 방법인 것 같아요. 뭐 간단하다는 표현이 좀 적절하진 않습니다만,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어, 자기 생명을 끊을 수 있는 길이긴 합니다. 근데 이 죽음에 대한 문제는 쉽게 말할 수가 없어요. 뭐 미련 두지 말고 쉽게 뭐 남에게 민폐 끼치지 말고 좀 어려워, 그 나중에 크게 병이 들거나 뭐 이런저런 일들로, 어, 시한부가 됐다면 딱 음식과 물을 끊고서 한 이십 일, 삼십 일 지나면 죽으니까 아무 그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하는 게 낫지, 이렇게 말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직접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그 마지막 순간을, 아, 저희가 한 일 년, 이 년 시한부다, 아니면 육 개월이다 그러면 그 시간을 더 줄이, 아, 줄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니까 줄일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마지막까지 살아보려고 발버둥 치지 않습니까? 그걸 뭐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는데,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힘들어집니다. 병원 생활에 들어가서 자칫하면 생명 연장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럼 뭐 완전히 거의 혼수 상태에 빠지거나 거의 아무것도 못하고 침대에 누운 채, 어, 어, 그 중환자실에서 뭐 이렇게 기계에 의해서 생명만 겨우 유지되는 상태로 지낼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돈은 돈대로 들어가고, 예, 뭐 그건 말도 아니죠. 아, 이, 이 사람은 이제 그런 상황하고는 다르게 어떤, 어, 경건한 태도로 이렇게 산 겁니다. 그래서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저는 뭐 본격적으로 이렇게 금식을 많이 하지는 않았습니다. 뭐 신학교 다닐 때는 막 같이 친구들하고 뭐 그런, 어, 금식 기도원에 간다거나 해서 신학생들끼리 조금씩 금식을 하고, 또 학교에서도 이런저런 일들로 뭐 몇 끼니 신학생 전체가 금식하고 하는 일들이 있기도 했는데, 이렇게 어떤 사람들은 뭐 일주일씩 뭐 보름씩 많이 하거든요. 저는 뭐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필요, 아, 꼭 그래야 되나 하는 생각도 들고, 음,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면 잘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음, 그냥 다른 사람 하는 대로 따라서 뭐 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금식은 우리의 몸과 마음이 이제 투명해지는데 필요한, 어, 행위 같아요. 그리고 기도했다. 주야로 금식하고 기도한, 아, 노파입니다. 아, 참 우리가 이렇게 똑같이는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자세로 좀 살았으면 좋겠어요. 아, 저도 이제 나이가 많아졌는데, 음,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하는 그런 태도로 이제 이후의 삶을 꾸려나가야 되지 않냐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그게 어떤 거냐 하는 거는 또 상황에 따라서 다르긴 합니다. 근데 영적인 준비는, 어, 혹은 영적인 태도는 가장 바람직합니다. 예, 너무 이제 먹고 싶은 대로 막 먹는 게 아닌 거죠. 금식은 그거를 끊어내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모든 것들을 마음대로 채워서 포만감 느끼는 거, 이, 이, 이런 거는 다른 방식의 삶을 찾는 겁니다. 기도도 이건 이제 사람들하고 수다, 잡담 떠는 거, 여기에 떨어지지 않고 생명의 근원이신 그 하나님과의 그 영적인 호흡, 대화를 하는 거죠. 예. 그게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안나는 바로 그런, 어, 여자 선지자였다. 늙은 팔십사 세나 된 그런 여자가 이제 예루살렘 성전에서 아기 예수를 만나게 됩니다.